네, 안녕하십니까. 낮에는 주식으로, 밤에는 코인으로 수익 내고 있는 자, 코주부 여의도 이박사입니다. 자, 여러분들 매매 잘 하고 계신가요? 오늘 정말 재미있게 매매하고 있는데, 윤석열이 탄핵이 되었죠. 탄핵이 되어서 탄핵 파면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전에 우리 아주 재미있게, 그죠? DTNCRO는 상한가 들어갔습니다. DTNCRO 상한가 들어갔어요. 자, 소프트캠프, 일성건설 계속 매매했죠. 그리고 어제 제가 여러분들께 영상으로 올려드렸던 것들 있죠? 그죠? 그 올려드렸던 그 종목들 모두 다 지금 좋은 흐름들이 나왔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영상만 보시고 잘만 따라 하셔도 수익은 어떻다? 무난하게 내가실 수가 있다라고 말씀을 좀 드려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우리 이렇게 인증 계속 나오고 있죠. 이렇게 인증들이 계속 나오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참여하시면 하실수록 편안하게 수익들 내가실 수 있으니까 오셔가지고 함께 매매 진행하시기를 바라고요. 아시겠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과 함께 오늘도 종목들 한번 좀 살펴보도록 할 거예요. 자, 근데요, 여러분. 일단 윤석열이 이 파면이 되었습니다. 윤 대통령이, 그죠? 이제 전 대통령이죠. 파면이 되었어요. 자, 그러면 이제 조기 대선 국면으로 간다는 얘기거든요. 근데 그렇다라고 해서 지금 이재명 관련주를 따라 들어가자니 고점이고, 그죠? 다른 종목들을 들어가자니 오늘 막 상한가 들어가고 막 25% 상승하고 이러한 종목들이 있어요. 좀 고점 라인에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근데 같은 상한가를 들어가고 상승이 나왔어도 앞으로의 상승폭이 남아있는 섹터들을 보니, 자, 이재명 관련주도 있고요. 한동훈 관련주도 있고요. 홍준표 관련주도 있고요. 뭐 김문수 관련주도 있고요. 여러 가지가 있는데 요런 거 말고 자, 지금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 게 뭐예요? 청와대로는 못, 이전에 있던 청와대로는 못 들어가고, 그죠? 용산 집무실 안 들어가겠죠? 어디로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세종시입니다. 세종시. 세종시로 이 대통령 집무실을 옮길 수 있다라고 하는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관련주들의 상승이 계속되고 있다. 오케이. 그렇다라고 하면 우리가 뭘 봐야 된다? 그렇죠. 세종시 관련주를 오늘 준비해 왔습니다. 지금서부터 여러분들과 함께 살펴볼 테니까요. 보시면서 함께 참여하셔서 수익들 꼭 챙겨가시기를 바래요. 아시겠죠? 오케이. 주말 동안에 많이들 보시고요. 제가 여러분들께 요거 오픈해드리고 있죠? 우리 카페. 우리 무료 카페예요, 여기. 잠시 후에 여기 입장하시는 방법 안내해드릴 거고, 이거 꼭 보시라고 말씀드렸어요. 자, 그리고 이 방, 우리 무료로 수익 내고 있는 요 방 입장하는 방법에 대해서 잠시 후에 안내해 드릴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러면 지금서부터 우리 세종시 관련주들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과 함께 살펴보기 위해서 가지고 온 종목, 정말 진짜 오랫동안 기다렸다 너. 바로 삼화전자가 되겠습니다. 이제 시작이에요. 이제부터 상승합니다. 얘는요, 여러분 이렇게 말씀드려도 될런지 모르겠는데 제 생각인데요. 이거 공짜예요, 공짜. 이런 종목 놓치시면 바보 돼. 이거 월요일 날 바로 올라갑니다. 바로 대응해야 돼요. 아시겠죠? 자, 일단은요. 지금 파면이 되었잖아요. 파면이 되었는데 그러면 뭐로 되는 거예요? 조기 대선 국면으로 가는 거죠. 그래서 여권에 있는 뭐 한동훈, 홍준표, 이런 애들, 그리고 <laughs> 이런 애들이라고 하니까 좀 그러네. 여권, 그리고 야권에서 누구예요? 뭐 김동연, 이재명. 지금 관련주들 다 올라갔잖아요. 그죠? 이렇게 있다가 다 이렇게 갔어요. 엄청 크게 올라갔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 자리를 따라 들어가실 거예요? 응? 지금 올라가고 있는 종목들 따라 들어가실 거예요? 그거 아니잖아요. 이미 큰 상승이 나온 종목들 말고 이제 올라가려고 준비하는 애들을 공략을 하셔야 돼요. 그런데 이 삼화전자 그러면 뭐하고 엮여 있느냐? 세종시하고 엮여 있는데 도대체 뭐 때문에 엮여 있느냐? 이 삼화전자가요, 여러분, 세종시 뭐 저기 어디예요? 그 전동면에 공장을 보유하고 있어요. 에? 뭐라고? 아니, 요거 가지고 이거를 테마주로 엮는다고? 예, 엮여요. 엮인다니까요, 여러분. 주식 오래 하신 분들은 아실걸요? 자, 요렇게 사진을 한 방 딱 찍어요. 어? 정치 유력이니 단체 사진을 뭐 하자, 뭐 단체 사진이 됐던 뭐가 됐던 사진 하나 찍었는데 사진 저 끝에 무슨 간판이 하나가 딱 보여요. 뭔가 하고 딱 봤더니 여기에 삼화전자 간판이 하나가 보여요. 그러면요, 이거 엮여가지고 얘 날아갑니다. 주식시장이 이래요, 여러분. 뭐 고향 나왔다라고 올라가고 동문이라고 해서 올라가고 생판 얼굴 한 번 본 적도 없는 애들인데 다 엮여서 올라가잖아요. 이렇게 테마가 형성이 된다니까요. 귀에 걸면 귀걸이, 코에 걸면 코걸이가 되는 게 주식시장이에요. 엮입니다. 그죠? 자, 그러면 주가의 흐름을 보자고요. 오케이. 얘네들 한번 올라가면 이렇게 가는 애들이에요. 무서운 애들입니다. 그죠? 그리고 여러분, 얘 이 삼화전자가 이 세종시 관련주 말고도 수소차, 희토류, 그죠? 전기차 부품 이런 쪽하고 관계가 있잖아요. 그죠? 그러면은 어쨌든 여기서 해먹었죠. 이거 누가 보더라도 해먹은 거잖아요. 이렇게 해먹어야 돼요. 해먹으려면. 그죠? 거래량 터지면서 설거지까지 끝냈죠.
우리는 여기서부터 보자고요. 여기서부터. 자, 여기 거래량 얼마 나온지만 보세요. 2,500만 주 나왔어요. 2,500만 주. 자, 볼게요. 여기서부터 이제 시작한 거예요. 그죠? 자, 모으기 시작했죠. 1,500, 1,500. 모으기 시작했어요. 어? 싹 모아가면서 손바뀜 일어났죠? 모았겠죠? 모아온 거 갖고 눌렀죠? 그죠? 눌렀는데 요런 자리들에서 지금 빠져나오는 물량이 하나도 없어요. 도망나간 물량 하나도 없잖아요. 최저점까지 눌러놨는데도 안 나와, 안 나와, 물량이 안 나와. 어때요? 아, 야, 더 이상 던질 사람 없나 본데. 그리고 나서 우상향으로 싹 돌려놓았네요. 그죠? 지지받으면서 올라가고 있는 모습이 확인이 되고 있어요. 그런데 12월에 요때요, 요때 여기 저기 뭐야, 계엄령 발동 걸렸을 때, 자, 요때예요. 움직였죠. 정치 테마주로 엮여 있다는 얘기예요. 그죠? 그리고 나서 오늘, 그죠? 이렇게 21선을 지지를 받았어요. 지금 이거요, 여러분. 아주 멋진 자리거든요. 네? 아주 멋진 자리예요. 근데 우리가 무조건 21선에서 여기에 반등이 나온다, 무조건 100% 주식의 100%가 어디 있어요? 그죠? 그러니까 이렇게 자리 잡는 거예요. 이렇게. 응. 그럼 월요일 날 대응자리 나오고요. 혹여라도 하락이 나왔다. 4,000원에 한 번, 3,700원에 한 번. 아유, 여러분, 이렇게 이게 대응하는 묘미예요. 응? 그러면서 비중 관리 딱 해갖고 얘가 올라갈 때 수익 딱 나봐요. 얼마나 기분 좋은지 아세요, 여러분? 왜? 내가 공부하고 내가 판단한 대로 얘가 움직여주니까 얼마나 재밌는지 아세요? 그냥 매수해놓고 올라가겠지. 이게 아니라, 비중 관리도 안 해갖고 그냥 몰빵, 그냥 시장가로 막 다 따라 들어가갖고 몰빵, 이거 이렇게 하면 재미없어요. 내가 딱 대응한 대로 얘가 움직이면서 쫙 올라갔을 때 이때의 이 쾌감이, 이거요, 여러분, 월요일 날 바로 대응짜리 바로 나옵니다. 제가 분명히 말씀드릴게요. 아시겠죠? 이거요, 월요일 날 이 방에서 바로 진행할 거예요. 삼화전자. 이 방에서 바로 진행할, 얘 한 번 상승 나오면 이렇게 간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이제 시작이에요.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이거 지금 매집기간 다 끝났어요, 지금. 작년 10월서부터 지금 매집해가지고 1년 한 6개월 정도 지금 바짝 모아왔단 말이에요. 18개월 모아왔습니다. 18개월. 재무 볼게요. 자, 재무가 안 좋죠. 그죠? 재무가 안 좋은데 이런 애들을 누가 좋아한다? 세력 애들이 엄청 좋아해요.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막 작업하는 종목들 보세요. 대체적으로 재무가 안 좋아요.
그러니까 얘는 뭐예요? 단기적으로 빠르게 할 수 있겠죠. 지금 기타 법인, 내외국인 왜 들어오고 있냐고요? 여기에. 여기에. 그리고 문제가 생겼으면은 지금 미국 증시 작살났는데, 그죠? 이렇게 빠졌어야지. 지켜내잖아요. 21선 뭐가 만들어진 거예요? 이격이 만들어진 거예요. 상승으로 자리 잡는다 안 잡는다. 단기로 이러한 종목들이 없습니다. 단기 매매에 아주 특화되어 있는 종목이에요. 놓치지 마세요. 여러분 나중에 후회하지 마시고. 아시겠죠? 자, 그러면 제가 한 가지 질문을 할게요. 적정 주가라고 해요. 전문가들이 맨날 나와서 적정 주가가 얼마입니다. 아, 고평가되어 있네요. 저평가되어 있네요. 막 그러잖아요. 이거 적정 주가 어떻게 계산해요? 두 번째, 부채 비율이라고 합니다. 부채 비율. 부채 비율 얼마가 기준이에요? 이거 알아야지 CB를 발행하든지 유증을 하든지 무언가 알 수 있을 거 아니에요. 그죠? 자, 마지막으로 유통 물량 어떻게 확인합니까? 이 유통 물량을 알아야지 거래량을 보는 거 아니에요? 여기서 거래량 이거 백날 보면 뭐예요? 내가 유통 물량을 모르면 아무짝에도 쓸데없는데 그냥 숫자놀이에 불과하지. 이게 여러분 가장 기본이에요. 이거 기본 중에 기본. 세 가지만 먼저 말씀드린 거거든요. 이런 것들을 모르고 계시면서 매매하시는 분들이 있다 없다? 있더라. 너무 많더라. 정말 이거 기본의 기본인데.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매매가 중요한 게 아닙니다. 매매하지 마세요. 공부 먼저 하세요 라고 말씀드리죠. 그래서 제가 운영하고 있던 이 카페를 이번에 오픈을 한 거예요. 무료 강의입니다. 자, 8강에서 21강까지 준비가 되어 있어요. 그죠? 요거를요, 여러분. 영상 하나당, 강의 하나당 20분에서 30분 정도가 되거든요. 다 동영상이에요. 출근하실 때 하나, 퇴근하실 때 하나, 집에서 설거지할 때 하나, 또는 주무시기 전에 하나. 돈 안 되는 그 유튜브 쇼츠 이런 거 보지 마시고요. 돈 되는 영상을 보시라니까요. 돈 되는 영상을. 이거 여러분 주식시장은요, 아는 만큼 수익 납니다. 아시겠죠? 오셔가지고 이거 다 보세요. 이거 보시면은요, 아, 왜, 이렇게 이 자리들을 왜 얘를 이렇게 보라고 했구나. 이게 눈에 들어와요. 그러면 자신감도 생기고요. 오히려 크게 수익 내실 수가 있는 거예요. 2296-8776번이에요. 이 번호로 보너스라고 남겨주세요. 보너스. 아시겠죠? 그러면 제가 여러분들께 여기 무료방, 그죠? 그리고 뭐예요? 네이버 카페 링크 함께 드릴 테니까 오셔서 주말 동안에 영상들 많이 보시고 공부해 놓으시라고. 아시겠죠? 2296-8776번입니다. 요 번호로 보너스라고 남겨주세요. 제가 다 보내드릴 테니까 아시겠죠? 이거 보고 하시는 분들은 완전히 틀려요. 영상 잠깐 멈춰 놓으시고 2296-8776으로 보너스라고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이 방에서 진행하는 단타도 같이 참여하시고요. 아시겠죠? 오케이. 자, 그러면 지금서부터는 단기 수익률 30%짜리 종목을 하나 드릴 건데요. 월요일날 말씀드리는 금액대에서 진입하시면 돼요. 자, 우리 소프트캠프 1,000원에 들어갔어요. 디모아 4,000원에 들어갔어요. 일성건설, 형지 INC 다 수익 냈죠, 오늘. 하자고 하는 대로만 한번 따라해 보시라니까요, 여러분. 수익 납니다. 오케이. 자, 지금서부터 매매기법하고 함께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서부터 보너스 종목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테니까 잘 들으세요, 여러분. 반드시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100만 원이라도 매수해 놓으세요. 자, 어떤 섹터냐 그러면, 어떤 이슈를 가지고 있는 종목이냐 그러면, 여러분 이제 최근에 HLB 이슈도 아시고, 그죠? 에이프로젠 이슈도 아실 거예요. 그리고 뭐예요? 한미약품 이슈 아시죠? 자, 얘네들이 각각의 치료제를 가져다가 FDA에서 승인을 받으려고 지금 하고 있는데, FDA에서 승인을 해주는 것들 중에 잘 들으세요. 신속 심사 승인이라는 제도가 있어요. 뭐에 대해서 신속하게 심사를 해주느냐? 희귀 질환에 대해서 해줍니다. 희귀가 아니라 희귀예요. 희귀 질환, 희귀 질환에 대해서 빠르게 해주는 거예요. 2022년 기준 총 23건의 신약 승인건이 있었는데 이 중에 18건인가요? 16건인가요? 그래요. 이 16건이 희귀질환 치료제였어요. 그래서 각국에 또는 우리나라에서도 마찬가지고 제약사들이 이 희귀질환 치료제를 개발해내면서 승인을 받기 위해서 엄청난 노력을 하고 있는데 왜 그러느냐? 왜? 승인이 떨어지면요, 독점이 가능해요. 독점이 가능하고요. 얘가 뭐를 된다? 이 건강보험에 적용을 받잖아요. 그러면 이 처방 건수가 늘어난다 이거예요. 처방 건수가. 그죠? 엄청나게 뭐예요?
높은 수익성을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나라의 대형 제약사들 지금 MBC, KBS에서 다 뉴스에 나왔던 내용입니다. 지금 엄청나게 개발을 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게 지금 승인, 임상 관련되어 있는 승인에 가장 큰 영향을 주는 임상이 거의 종료에 임박한 종목이 하나가 있거든요. 근데 얘가 우리가 여러분 이런 이슈만 있다라고 해서 매매하나요? 이슈 하나만 가지고 우리 매매 안 하잖아요. 그죠? 뭐예요? 저는 이 무조건 어떠한 이슈가 한 가지가 있으면 여기에 플러스 기술적 분석을 통해서 들어갈 자리, 올라갈 때 따라 들어가는 게 아니라 눌리는 자리 우리가 매매하죠. 눌리는 자리. 그게 뭐였어요? 지난주까지 여러분들한테 오픈했던 거 뭐예요? 매매 기법이었죠. 그래서 위에 칸, 아래 칸 동시에 물찬 자리에서 매수하라 그랬죠. 이렇게 요 제 차트 보시면 이렇게 있잖아요. 그죠? 여기에서 물찬 자리에서 우리가 매수를 했단 말이에요. 이렇게 요런 자리들. 그죠? 혼자 물차 있는 데선 안 했고 여기에 지금 해당이 얘가 딱 된 거예요. 대박이다. 얘는 최소 30% 먹습니다. 아무리 못해도 30%가 뭐예요? 그런데 욕심 크게 내지 마시고 일확천금 안 됩니다. 예? 100만 원만 딱 매수해놓고 30%에서 전량 다 매도하자. 자, 저는요 200%, 500%, 템버거 이런 거 할 줄 몰라요. 그냥 한 달에 30%짜리 30%짜리 10개. 자, 20%짜리 15개. 요 정도는 제가 무난하게 수익 냅니다. 우리 옆에 지금 인증 나오는 거 보세요. 그죠? 자, 요 종목인데, 자, 보세요. 어떤 매매 패턴이었냐면 요거예요. 자, 보세요. 우리 넥스틸 이 방에서 들어갔죠? 이 방에서 여러분들 제가 넥스틸, 자, 보여드릴게요. 거짓말하는 게 아니라니까요, 여러분. 우리 인증 나온 건데, 이거 인증 말고요. 이렇게, 여기 있죠? 요거 넥스틸이었고요. 그죠? 요거 휴스틸이었습니다. 그죠? 둘 다 어떻게 됐어요? 이렇게 갔죠. 둘 다. 이렇게 갔단 말이에요. 넥스틸, 얘 휴스틸. 그죠? 이렇게 간 종목이에요. 그죠? 얘가 휴스틸이었고 얘가 넥스틸이었죠. 이거 다 간다라고 해서 제가 이 방에서 보너스로 여러분들께 드리면서 말씀을 드렸던 종목이죠. 자, 보세요. 왜 드렸었냐면 요거예요. 자, 눈 크게 뜨고 잘 보세요. 위에 칸하고 아래 칸에 동시에 물찬 자리에서만 매수하는 거예요. 동시에 물찬 자리, 동시에 물찬 자리, 동시에 물찬 자리, 동시에 물찬 자리. 그죠? 그래서 우리가 여기에서 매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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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수자리가 나왔던 거예요. 단기로 무조건 올라간다. 단기로. 어? 단기로. 여러분 이거 상한가 캔들이었습니다. 어? 그래서 우리가 얘를 이 자리에서 들어간 거예요.
맞죠? 그래서 이거 다 수익 낸 거죠. 자, 다음 뭐예요? 휴스틸도 한번 볼게요. 휴스틸, 얘는 지금 휴스틸이에요. 자, 보세요, 여러분. 두 군데가 동시에 물차는 자리였잖아요. 두 군데 동시에 물차는 자리. 두 군데 동시에 물차는 자리. 요 자리였죠. 그죠? 그래서 어떻게 했어요? 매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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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수. 그죠? 다 수익 났습니다. 다 수익 냈어요. 그죠? 그래서 휴스틸도 요 자리에 대한 괴리율이 얼마 차이가 안 났을 때 진입을 한 거예요. 맞죠? 자, 하나 더 애니능률. 애니능률이에요. 얘도 보세요, 여러분. 자, 차트 조금만 크게 해서 보여드릴게요. 동시에 물찬 자리, 혼자 물찬 자리에서는 안 들어간다니까요. 그죠? 물찬 자리, 물찬 자리, 물찬 자리. 다 수익 내는 겁니다. 다 이렇게. 이렇게. 다음 에어레인 보세요. 에어레인 신규 상장 종목에도 먹힌다 그랬죠. 그죠? 에어레인 최근에 동시에 물 찼죠? 물 찼죠? 물 찼죠? 물 찼죠? 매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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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수. 다 올라갑니다. 다 올라가요. 그래서 제가 200%, 300%는 저는 모르겠는데 30%, 25% 이런 거는 여러분들 꾸준하게 수익을 낼 수 있다라고 말씀드려요. 왜? 이 매매 패턴으로 잡아버리면은요, 정말 편안하게 빠르게 수익을 낼 수가 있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보겠습니다. 파이버 프로였죠. 파이버 프로. 그죠? 야, 여러분 이거 공짜네요. 공짜네요. 물찬 자리 매수. 혼자 물찬 자리에선 매수하는 거 아니라니까요. 혼자 물찬 자리에선 매수 안 한다니까요. 그죠? 혼자 물찬 자리에선 매수 안 해요. 그죠? 근데 여기 물 찼었죠. 그죠? 그러면 여기 매수. 매수. 여기 매수. 그죠? 다 수익 난다니까요. 다 이렇게. 여러분. 이 매매 패턴이요, 여러분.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아서 아니요. 이거요, 여러분. 엄청나게 제가 수식 바꿔가면서 다 검증을 한 거예요. 제가 이걸로 정말, 예, 차도 사고 집도 사고 다 했습니다. 이거 찾아냈을 때요, 정말 얼마나 행복했는지 아세요, 여러분? 여기에 해당되어 있는 보너스 종목을 드릴 거예요. 근데 얘는 이러한 이슈까지 있다 이겁니다. 이 이슈까지 가지고 있어요. 거기에다가 동시에 지금 물이 찼다. 들어갈 거다. 100만 원이라도 매수해 놓으셔라. 30%만 먹고 빠지자. 물론 이슈는 보통 이슈가 아닌데 분명히 상승 나올 겁니다. 아시겠죠? 이거 이 종목에 이 방에다가도 다시 드릴 거예요. 우리 지금 여러분들 계속 수익 내잖아요. 이렇게. 여러분들도 이렇게 수익 내실 수 있다니까요. 이거 다 그 방법으로 잡은 거예요. 아시겠죠?
자, 마지막으로 말씀드립니다. 지금 방송 이 화면에 보이는 요 번호 있죠. 2296-8776번이에요. 이 번호로 여러분들 보너스라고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모든 분들께 보너스 종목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보너스 종목 100만 원이라도 한번 매수해 보세요. 아시겠죠? 조만간에 단기적으로 딱 30%만 먹고 빠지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여의도 코주부 이박사였습니다.